그 영화가 상영 중일 때는 저 혼자서 몇 번 영화관 가가지고 변호인을 보고 그러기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로써 마지막 이게 상영을 하고 VOD가 사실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저는 또 집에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서는 <laughs> 아직까지 변호인을 보내지 않았네요.
네.
변호인 하면서 저한테 결코 쉽지 않은 연기였기 때문에 그때 맞을 때 당시만큼은 연기가 안 되면 몸으로라도 때우자 이런 생각으로 <laughs> 그래서 오히려 맞을 때 아, 내가 이 촬영 현장에 잘하는 선배님들 사이에서 내가 뭔가를 하는구나 그런 나름대로 만족감도 느꼈고, 사실 그것보다 제일 중요했던 거는 맞은 사람은 두 발 뻗고 잔다고 하잖아요. 때리는 사람이 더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도원이 형님이 그 고문신을 할 때 그 심적으로 저보다 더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그게 또 촬영할 때 그 모습을 저한테 보이지 않으시려고 일부러 저한테서 피해가지고 다른 데 있으시기도 하고 그런 모습을 보니까
제국의 아이들의 팬클럽이 참 걱정됩니다.
<laughs> 제가 아니라 제 걱정이 아니었어요? <laughs>
이 팬클럽이 문제였어요. 팬클럽.
아이고, 어쨌든 저보다는 고문 때는 도원이 형님이 때리신 분이 더 고생이 많으셨어요.
네, 그래서 다음 질문은 바로 임시완 씨께 여쭤보려고 했는데요. 자, 맞으면서 나의 연기가 점점 잘하고 있구나라고 <laughs> 느낀 순간은 언제인지, 예, 뭐 맞지 않더라도 이 영화를 하시면서 나의 연기가 조금씩 잘하고 있구나라고 느낀 순간이 언제인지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 영화를 찍으면서 연기적인 부분에 대한 걱정은 늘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런 의구심을 항상 가지고 있었고, 개봉 전까지도 감독님께서 이렇게 제가 걱정을 많이 하니까 괜찮다고, 정말 잘했다고, 최선을 다했다고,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격려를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스스로 불안하고 마음을 놓지 못하고 있었지만 결론적으로 개봉을 하고 나서 제 예상보다 많은 분들께서 그래도 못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칭찬해 주시고, 지나가는 아주머니께서 영화 잘 봤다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이런 거를 들으면서 그제서야 그나마 저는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예, 박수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정확하게 1,000만 아니라 1,100만이 넘었죠. <laughs> 네, 자랑을 좀 했습니다. <laughs> 저는 변호인이 개인적으로 첫 영화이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굉장히 신기했어요. 그래서 변호인이 개봉을 하고 난 이후에 변호인을 실시간으로 검색을 했죠. 그래서 그렇게 인터넷으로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 또 SNS, 각종 SNS를 통해서 저는 실시간으로 그렇게 정보를 제가 스스로 수집을 했습니다.